잠백이 볶음밥은 단백질이 18g 들어가 있는데 법적으로 사실상 더 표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법적으로 안 걸려요. 21.6g이라고 써도 안 걸리는데요? 우린 양심을 지켰습니다. 아니, 편법을 안 썼다고 자랑하는 게 이게 맞나? 도던의 맛평가, 찜닭볶음밥, 오뚜기 냉동식품 주식회사에서 제조했고, 일단 전반적으로 이 볶음밥 자체 돌리고 나서 전후로 기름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거 찜닭 맛이 아니에요. 제가 느낀 건 참기름 간장 볶음밥 맛입니다. 전자레인지 돌릴 때부터 고소한 향이 주변을 점령하고요. 고기가 굉장히 잘게 잘려져 있어요. 간은 먹고 나면 간장에 밥 비벼 먹었을 때 목에 걸려있는 것 같은 짠 향이 머무릅니다. 맛의 종류는 단일한 맛만 나죠. 믹서기에 때려놓고 갈아버려서 넣은 맛? 딱히 튀는 게 없으니 조화롭다고 볼 수는 있겠는데 전 그냥 밥에다가 간 재료를 넣은 거라고 봤어요. 재료에 각자 맛이 살아있는 게 아니라 섞여버린 거고, 기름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맛이 풍부하기보단 밋밋한 편입니다. 김치볶음밥, 한솥에서 먹는 나시고랭 맛에서 향신료 향이 약해진 버전입니다. 특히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게 쌀이 우리나라 쌀이라는 느낌보다는 동남아 쌀의 질감이 좀 있어요. 타사의 제품 중에 밥이 질어서 조리하게 됐을 때 죽처럼 찐득한 경우가 있었는데 이 친구는 반대로 밥알이 개별적으로 입속에서 잘 씹힙니다. 그리고 이걸 김치볶음밥이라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 신맛도 거의 없고 씹히는 김치도 없습니다. 김치볶음밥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유사 나시고랭이라고 맞히는 게 제일 잘 표현한 거라 생각을 하고요. 간도 아까 말씀드린 거와 같이 밍밍해요. 불닭맛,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제품에 비해 그나마 건더기가 큰 편이에요. 이 볶음밥 라인을 다시 먹게 된다면 저라면 요걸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이 또한 불닭맛이 아니고요. 중화 비빔밥 내지 불닭향 고추장 비빔밥의 맛입니다. 불닭 특유의 향이 밥이 계속 넘어갈 수 있게끔 도와줘요. 불닭 비빔면 먹을 때 액상 스프를 넣고 비비잖아요. 그때 올라오는 향이 입안에서 계속 맴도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중독적인 맛으로 먹으면서도 오묘하게 계속 끌렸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맛 또한 간이 약해서 먹으면서 꽤나 심심함을 느꼈습니다. 야채볶음밥, 후추 많이 넣은 학교 급식 곰탕 맛입니다. 후추 향이 강한 야채볶음밥 맛이에요. 그나마 다른 맛과 비교해봤을 때 야채 건더기가 가장 크고 많고요. 비록 후추의 향만 강한 편이지만 틈새에 몇몇 야채향도 올라와줘서 괜찮게 먹었습니다. 가격대 단품으로밖에 판매하지 않아 단품 기준으로 말씀드릴 거고요. 이게 팩당 250g이라 100g으로 환산해서 말씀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전부 가격이 달라요. 평균값으로 말씀드릴게요. 한 팩 구매 기준 845원으로 바로 전에 썼던 이중균의 볶음밥은 5팩 기준 1160원, 21팩 기준 986원, 흑닭볶음밥은 5팩 구매 기준 1193원, 20팩 기준으로는 1065원으로 단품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저렴한 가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성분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선 가장 저렴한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 아닐까라는 생각해봅니다. 영양성분 불닭맛을 기준으로 100g으로 환산해드리고 나머지는 하나씩 띄워드릴게요. 170칼로리에 탄수화물 28g, 단백질 7.2g, 지방 3.2g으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대로 보이고요. 영양성분으로 충분히 어필하는 잠백이인데다가 대기업인 오뚜기까지 함께했다니 사실 영양성분은 충분히 믿을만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사냐고?
잠백이 부스터 사 먹는 데 아니에요? 안 사요? 보통 전 저렴한 거에 되게 호감을 가지고 있어. 근데 이 볶음밥은 내 소비 목적이랑 별로 부합하지가 않는 것 같아. 제가 소스 닭가슴살 먹는 이유는 맛있기 때문이에요. 당과 나트륨으로 이루어진 소스가 입안에서 감칠맛 내주거든요. 그러니까 볶음밥도 똑같아. 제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이준규 선수의 볶음밥은 불고기 볶음밥 요것만 빼면은 여러 가지 재료가 각자 간으로 입을 좀 즐겁게 해요. 근데 이건 소스 있는 닭가슴살이랑 먹었을 때는 볶음밥의 맛이 약해가지고 거의 맛이 안 나고요. 소스 없는 닭가슴살이랑 먹었을 때도 맛이 섞이게 되면서 처음에 볶음밥 맛이 느껴지더라도 나중에 점점 무맛으로 바뀌어서 밍밍한 맛이 됩니다. 일단 건더기가 전체적으로 작아서 이 닭가슴살 볶음밥만의 매력을 확 줄여버린 것 같고, 건더기가 작은 걸 감안하더라도 맛을 풍부하게 해주는 야채 자체가 덜 느껴져요. 완전히 섞여버려서 여러 맛이 아니라 단일 하나의 맛만 내는 볶음밥을 저는 그냥 갈아버린 밥으로밖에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따라서 저렴한 가격인 걸 감안하더라도 이 맛에 돈을 소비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오뚜기랑 함께해서 충분히 인스턴트 느낌 아닌 맛으로 잘 승화시킬 줄 알았는데 단가를 싸게 빼느라 신경 쓰지 못한 부분이 많아 보여서 좀 아쉬워요. 전 여기서 빨강파랑 부스터나 지금처럼 계속 사 먹으렵니다. 요건 제 인생 부스터라 조만간 소개시켜 드릴게요. 총점수 보시죠.